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한 이천이십사 년 우리교회 십 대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우리 교회는 고난주간을 맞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완전한 승리라는 주제로 진행된 특별 새벽 기도회는 예수님의 가상칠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구속의 완전한 승리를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구 위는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녹인 교회 김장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된 교회 김장은 성도님들의 헌신과 사랑으로 더욱 풍성한 시간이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아침부터 나와 교회 김장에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팔 위는 새가족 환영식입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상반기, 하반기 두 번에 걸쳐 새가족들을 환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지체가 된 새가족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변함없는 마음으로 새가족들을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되겠습니다. 칠 위는 중고청 비전 트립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까지 우리 교회 중고등부와 청년부가 일본 오사카와 도쿄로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현지 교회를 방문하고 선교사님을 통해 일본 선교와 하나님의 비전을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육 위는 성탄 감사 예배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우리 교회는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배 후에는 주일학교 발표회와 할렐루야 찬양대의 성탄절 칸타타가 이어졌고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석해 더욱 풍성하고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 위는 야외 예배 및 야유회입니다. 오월 십팔일 용산가족공원에서 열린 야외 예배 및 야유회는 자연 속에서의 예배와 다채로운 활동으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비가 온다는 날씨 예보가 있었지만 시작할 때 비가 그치고 마칠 때 비가 다시 내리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사 위는 피택 장로 선출입니다. 유월 구일 우리 교회는 공동의회 투표를 통하여 새로운 피택 장로 두 분을 선출하였습니다. 그 결과 김두원 집사님과 장성규 집사님께서 피택 장로로 선출되었습니다. 삼 위는 김현빈 목사, 강은영 전도사 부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에 새로운 교역자 두 분이 부임하셨습니다. 새롭게 부임한 김현빈 목사는 청년부와 행정을, 강은영 전도사는 유초등부와 전도부, 새가족부와 교구를 맡아 섬기고 있습니다. 이 위는 새신자 전도운동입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 총 오 주간 진행된 태신자 전도운동은 교회 모든 구성원들이 영혼 구원사역에 동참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로 있다라는 주제로 진행된 태신자 전도 운동을 통해 초청주일 당일 스물네 분이 교회에 방문하고 열네 분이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 십 대 뉴스 대망의 일 위는 가족 찬양대회입니다. 오월 십이일 어버이 주일에 열린 가족 찬양대회를 통하여 우리 교회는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양한 세대가 함께 어우러져 찬양대회를 준비하며 서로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 교회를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